안녕하세요. 저는 순천대학교 컴퓨터교육과 교수 전영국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한국말도 배우면서 순천만의 어, 새인 두루미 동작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아주 간단한 동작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 박자로 이루어진 어, 리듬을 가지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네, 이렇게 시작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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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이렇게 하나, 둘, 셋. 이것이 반복되겠습니다. 자, 이때 손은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이렇게 하고요. 무릎, 무릎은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네. 하나, 둘 할 때 내려가고, 셋 할 때 올라가고, 이렇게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네. 자, 그 다음 팔을 조금 더 올려서 네, 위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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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자, 그 다음 다리를 바닥에서 뛰는 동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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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자, 이렇게 해서 어, 한국의 음악에 맞추어서 여러분들이 같이 하면 되겠습니다. 네, 한국의 음악은 세 박자로 이루어진 비트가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아리랑 같은 곡도 어, 이 세 비트를 사용해서 네 마디로 진행을 하게 되니까 여러분들이 음악에 맞추어서 같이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안녕.